여기가 세 번째 장소입니다. 서부지법 가는 길. 아, 여기서 진짜 집회 인구가 진짜 1인 시위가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. 1인 시위가. 1인 시위가 여기서부터 시작돼요. 광화문이 이제 마음대로 집회를 광화문에서 하자 그래도 사람들이 잘 안 가요. 흐름이 바뀌어 버렸어요. 이 집회 이후로. 물론 뭐 어르신들은 계속 광화문 가는데 젊은이들은 그렇지 않았어요. 여기 앞에 도로 여기 앞에 도로 보이시죠? 도로. 저기 보이는 저기 저 도로랑 이쪽 저 도로 있죠? 도로. 이쪽 도로랑 이쪽 도로를 꽉 메웠었어. 꽉. <laughs> 서부지법 앞쪽은. 그러니까 처음에는 1인 시위로, 그러니까 광화문 토요일날 광화문에 모이기로 했었는데 1인 시위로 이분들이 그냥 주체적으로 와버린 거야. 광화문 분들이. 그러니까 광화문에 있던 분들은 일로 왔어. <laughs> 광화문에 있던 분들은 일로 왔어. 그러니까 1인 시위 주최자들한테 그 흐름이 바뀌어버리니까 주도권을 잡아버렸어. <laughs> 그래갖고 주객이 전도된 격이지. 주최자들이 1인 시위자들을 따라온 격이 돼버렸지. 그리고 저기 뭐냐, 서부지법에서 그 저기 뭐냐 판결을 받으러 차은경 판사, 기억나죠? 이름이 차은경 판사일 거야. 차은경 판사인데 재판을 했어요. 재판을 했는데, 아, 일단은 여기 앞에 보이는 도로도 다 꽉 찼었어. 어? 꽉, 꽉 찼었다고. <laughs> 이게 진짜 지금도 아마 뉴스에 보면은 간간히 나올 거야. 못하게 차벽을 다 막았었는데 거기를 뚫고 사람들이 들어갔어. 다 곳곳을 들어가서, 와, 이 도로를 다 메웠다고. <laughs> 내 생각엔 한 10만, 그냥 어림잡아 10만이야. 내가 보기엔 10만인데 그러니까 낮에 직장 다니시던 분, 일반인들이 진짜 많이 모였어요. 일반인들이 진짜 애들 데리고 모인 사람들 장난 아니었어. 여기 주변 마포 주민분들도 왔었어. 다 전부 다 왔었다고. 어? <laughs> 그게 그때 서부지법의 1인 시위의 위력이었어. 진짜 많이 왔었어. 내 생각에는 그때 <laughs> 무슨 일이 나는 줄 알았어. 근데 결국은 뭐 소규모 뭐 이렇게 그 침입하고 뭐 법원 들어가서 뭐 별 뭐 집게만 부수고 그랬는데 사람 안 다친 게 다행이긴 하지만은 근데 그때 당시에는 진짜 <laughs> 야, 장난 아니었거든. 그 인원들이 모인 인원들이 진짜 장난 역대급이었어. 역대급. 그러니까 10년 만에 처음 엄청나게 보니까 이게 그게 광화문 그러니까 주최자들이 온 게 아니고 일반 시민들이 1인 시위로 여기를 다 모여서 서부지법, 서부지방법원에 모였단 말이야. 그게 진짜 최근 10년 사이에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모인 집회는 그 1인 시위는 처음이었어. 진짜 <laughs> 지금 뉴스에도 나올 거야. 이렇게 찍어 놓은 거, 인원들 모여 있는 거 진짜 많았었어. 진짜. 그거는 직접 봐야 됐어. 진짜 막 와글와글 했었거든. 그러니까 서부지법 아예 포위를 해서 사람이 하도 많으니까 포위를 했었어. 포위를. 그러니까 광화문대로 모였다가 광화문보다 여기가 사람이 많으니까 광화문 사람들 여기 합류를 한 거야. 그러다 광화문 사람들 하다 갔어. <laughs> 중간에 갔단 말이야. 근데 젊은이들은 여기 남아 있었어. 서부지법에. 서부지법에 남아 있었다. 재미난 건 광화문의 흐름이 그 젊은 일반인들이 다 일반인들이 뺏어온 거 같아. 그러니까 다 지우지 못하니까 광화문에서 이쪽으로 올 정도면 아 진짜 그때 인원이 진짜 구름인파였네. 구름인파. 여기 도로변을 꽉 메웠으니까.
얼마나 그거 할 거야. 저기 놀랄 거야. 사람들도 놀랐을 거야, 그때는. 나도 뭐 깜짝 놀랐으니까. 이렇게 사람이 많아. 그랬었으니까. 그때는 막 그 북업도 그 뭐 오뎅차, 그 다음에 뭐 김밥. 이게 유튜버, 우파 유튜버들 난리가 난 거야. 와, 이게 뭐야? 이게 무슨 일이지? 이럴 정도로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사람이 많이 모였거든. 아, 이게 무슨 일이야? 이게 이럴 일이야? <laughs> 이럴 정도로 그때 호응도가 그랬었어. 아, 그래서 직접 이제 그 사진들을 갖다가 찾을 수 있으면 찾아가지고 영상하고 같이 올려줄게요. 여기 집업 여기, 아, 여기 그때는 이렇게, 여기가 이렇게 좁았었나? 그때 엄청 넓어 보였는데. 여기 있잖아, 여기 사복경찰들이 여기를 아예 못 들어가게 차를 여기다 대놓고 사복경찰들 40대 50대 아줌마 경찰들이 여기를 갖다 층층이 쌓아가지고 사람들 못 들어가게 서 있었어. 몇 겹이야? 5겹 6겹 되는 것 같아. 그래 올라갔는데 여기는 차로 아예 순찰차로 막아버리고, 그리고 <laughs> 여기를 시위하시는 분들이 그 성지순례처럼 뺑뺑 돌면서 구호를 했었어. 그 때로는 여기 막 군중들이 모여 있었고, 진짜 뭐라 그랬지? 1인 시위자들이 뺑 둘러서 그냥 포위하듯이 그냥 있었어. 그때 당시에 와, 진짜 그 압박을 받고도 차흥영 판사는 그렇게 한 거 보면 대단한 것 같아.
일단 문제를 했으면 빨리 버스를 빼든지 해야 될 거 아니야. 이게 뭐 하는 시점인 거야, 진짜.
지금도 <laughs> 유튜버들이 <laughs> 하고 있나 봐.